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이삼오공 포매틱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으로 삼만 육천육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삼만 육천육백팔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